안녕하십니까. 미친토익 600 플러스 넘기기 안하나 강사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과 저는 미친토익 600 플러스 또 그 이상을 넘어서 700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도록 RC를 어떻게 공부해서 여러분의 점수로 만들어낼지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직독직해로 문제 자체의 바로 아래쪽에 또는 이면지에 직독직해로 한글로 쓰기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숙제에서 항상 제시 따로 반복해서 제시해 드릴 테니까 항상 5, 6를 공부할 때는 그 문제에 대한 유형 그대로 왜 정답이야, 왜 아니야 꼭 파악하고, 그리고 내가 틀렸던 부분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포인트도 작성하고, 이건 좀 이따 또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 그 문장 구조 그대로 문장 구조가 내 눈에 정확하게 보이는지 문장 구조 분석해놓고, 그리고 그 문장 구조 그대로 직독직해로 한글로 꼭 해석 써보고 까지가 늘 5, 6의 풀이법입니다. 그렇고요. 자, 5, 6는 유형을 파악할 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나 파트 5라는 부분, 6는 따로 쌤이 6라는 부분을 수업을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파트 5라는 부분은 늘 단 한 문장의 밑줄이 뿅 해서 알맞게 채우는 문제인데 항상 파트 5는 보기를 먼저 보는 게 중요합니다. 파트 5는 보기를 딱 보자마자 유형이 판단될 때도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같은 단어에 add, addition, additional, additionally 이건 그냥 품사 문제예요. 근데 이 품사 문제를 보기 먼저 안 보고 그냥 문장을 일단 쫙 다 해석하면서 읽어가요. 그리고 보기를 보고 아, 문법 문제구나. 대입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서 누가 맞을까. 당연히 이렇게 문제를 풀어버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물론 풀이를 할 땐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하나하나 보고 해석 연습하고 되게 좋은 방법인데 풀 때는 유형대로 빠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어쨌든 시간이 결정내는 시험이다 보니까 단 한두 문제라도 더 풀어야 내 점수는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항상 파트 5를 연습을 할 때 공부를 할 때는 빠르게 보기 먼저 보는 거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그래서 보기 딱 보자마자 이런 식의 문법, 품사 문제구나가 보이자마자는 문장을 전부 다 보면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밑줄 앞뒤의 구조를 먼저 보는 게 우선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품사 문제, 문법 문제인 거 보자마자 밑줄 보고 has pp라는 현재 완료 동사 사이의 밑줄입니다. 그럼 저 밑줄 have pp나 has pp 사이의 밑줄인다는 건 그건 현재 완료란 동사를 꾸미는 자리니까 동사는 무조건 부사가 꾸미니까 정답 지나가고 바로 1초 정도만 해도 풀 수 있는 문제용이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풀이할 땐 꼭 보셔야 돼요. 풀 때는 저런 식으로 유형을 판단해서 빠르게 접근하는 것도 꽤 필요합니다. 그렇고요. 자, 그 다음 시간 단축 필수를 위해서 유형 파악에, 자, 지금도 보다시피 문법 품사 문제지요. 밑줄은 비동사 뒤에 밑줄, 우린 이런 걸 보어 자리라고 하고, 혹시나 나 완전 초급이라 보어가 뭔지 몰라요 하는 학생도 괜찮아요. 우리 이제 본격적인 본강이 들어갈 때부터는 보어가 뭔지 목적어는 게 뭔지 천천히 다시 설명드릴 테니 오늘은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겉핥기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e동사 뒤를 보어 자리라 부르고 보충해주는 언어라 불리는 저 보어 자리는 품사가 명사를 쓰기도 하고 형용사를 쓰기도 한답니다. 명사를 만약 보어 자리 be동사 뒷자리에 써버리면 주어랑 보어 명사는 똑같은 존재여야 돼요. I'm 하나, 난 꼭 하나여야 돼요. I'm a teacher, 나 꼭 선생이어야 합니다. 근데 형용사가 들어올 땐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올 때는 그냥 주어를 보충해서 형용만, 설명만 잘해주면 됩니다. 내가 똑똑한지, 내가 아름다운지, 내가 중요한지, 내가 필요한지 등등 해석만 제대로 되게 문맥만 맞게 설명만 잘해주면 돼요. 그런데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 명사나 형용사 중에 A 형용사입니다. 가능해요. 그 다음 B번 be pp라고 수동태라 불리는 되다라는 개념이 있어요. 일단 가능성이 있어요. C번 동사는 못 들어갑니다. 이미 be동사가 동사인데 뒤에 동사를 또 쓸 수는 없어요. C는 안 되고 D번 감사라는 명사인데 명사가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는 있어요. 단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면 주어랑 똑같아야 돼요. 근데 당신의 도움은 감사일 겁니다. 도움이 감사와 동격이에요. 같은 존재? I'm 하나, 난 하나예요. I'm a teacher, 나 선생이에요. 는 맞지만 그 도움은 감사입니다. 도움이 감사와 동격일 순 없죠. 그래서 버려냅니다. 자, 그럼 이제 A와 B 중에 가는데, 자, 당신의 도움은 매우 감사할 겁니다. 당신의 도움은 매우 감사되어집니다. 네, 보다시피 해석상 두 개가 다 말이 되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분명히 문법 문제인 줄 알고 접근을 했는데 뭐야, 얘도 말되고 얘도 말돼 할 때 이거는 출제자의 의도가 정확하게 유형대로 자기가 늘 출제하길 좋아하는 유형이 담겨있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문법적인 건 알았어. 그리고 해석도 어휘도 어느 정도 키워서 좀 키웠어. 근데 만나는 문제들 보면 뭐야, 이것도 말되고 저것도 말되고 이것도 문법적으로 되고 저것도 문법적으로 되는데 뭐지? 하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토익이 좋아하는 유형들을 정확하게 또 따로 기억해서 자꾸 반복적으로 문제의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 문제의 유형의 포인트는 greatly라는 부사가 매우라는 의미의 부사인데요. 저 greatly라는 부사, 매우라는 부사가 있고 또 비슷한 뜻의 extremely라는 부사가 있거든요. extremely도 매우란 뜻인데 저들은 정반대로 greatly라는 부사는 동사를 꾸미거나 또는 pp 형태를 꾸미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 동사나 pp 형태를. 그래서 동사 나는 뭐 그 판매 수치가 증가했어요. 매우. 그래서 rise 증가했어요. 매우. 주어 어떤 판매 수치가 증가했습니다. 매우. 그럼 이건 동사를 꾸며요. 이럴 때 greatly 오케이. 근데 extremely라는 매우라는 또 반대로 동사를 꾸밀 때는 사용을 안 해요. 안 하고 형용사랑 부사를 꾸밀 때 사용하는 존재랍니다. extremely란 부사가 형용사, extremely important 같은 거. 그래서 형용사 부사 앞에서는 정답이 돼도 동사나 PP와는 잘 사용을 안 해요. 그런 특징적인 단어들과 함께 토익 시험에서 나오는 유형들이 따로 있답니다. 그러다 보니 greatly라는 부사 때문에 동사나 PP는 가능해도 형용사 형태, 원래 형용사 같은 important, difficult 이런 존재랑은 사용을 못해요. 그게 포인트. 해서 greatly는 이렇게 원래 형용사를 꾸미는 걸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정답은 B번 PP 정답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의 토익 시험에서 좋아하는 유형들의 특징이 있는 단어들의 쓰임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면서 정리를 해 들어가야 돼요. 네, 머리가 좀 복잡해지고 있죠? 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수업에서 이런 내용들 다 인지시킬 겁니다. 이건 이렇게 말되고 저건 저렇게 말이 되지만 토익 시험에서는 이런 식의 문제를 출제하니 여러분들은 이런 것과 함께 정리해 놓으셔요 라고 시험에 출제된 범위들의 유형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되니까 그런 내용들을 다 담아서 수업에 다 녹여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내용들을 인지하고 있어야 되겠구나. 나는 어휘력도 키워야 되겠고 문장 구조도 정확히 볼 줄 알아야 되겠고 그 단어들의 특정 쓰임이 있는 유형들도 정확히 기억해야 되겠구나 라고 자꾸 반복 연습과 누적 복습 같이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이왕 공부하신 김에 머릿속에 잘 남겨두시고 적어두시고 따로 나중에 또 수업에서 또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당연 RC는 어휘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단어를 모르는데 해석이 되겠습니까? 단어를 모르는데 어휘가 안 되는데 파트 7의 독해가 될 리가요. 그래서 어휘력은 생명이에요. 단어 안 외우고 나서 점수를 잘 받겠다는 건 꿈 깨셔야 됩니다. 그런 일은 없어요. 자, 무조건 기본 중에 기본은 어휘력, 어휘력이 받쳐줘야 되는데 이 강의를 들으며 나오는 모든 단어들은 무조건 100% 암기해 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단어 시험 본다 했잖아요. 근데 그 단어 시험을 볼 때 그 단어들은 따로 여러분에게 뽑아서 따로 이런 단어 외우세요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모든 문제를 전부 해석 연습을 꼭 하십시오. 아까 앞서서 해석 연습 꼭 하라고 앞으로 숙제에서도 계속 해석하라고 계속 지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어 시험을 보는 방법은 매번 나왔던 그 문제들과 나왔던 예문 속에서 제가 똑 떼올 겁니다. 어디선가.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모든 문제에 풀이를 하면서 해석 연습을 다 한 번쯤은 해보시는 노력을 하셔야죠. 그래야 어휘력이 커질 테니. 그리고 제가 장담컨대 이 문제, 이 교안 안에 나와 있는 모든 어휘 절대 토익에서 벗어난 어휘로 만든 것 단 한 단어도 없습니다. 제가 저의 인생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시험에서 나오는 걸로만 완전 100% 나왔던 걸로만 여러분과 함께 교안을 만들어 드린 거니까 반드시 이 교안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완벽히 여러분 것으로 완벽히 여러분의 해석이 될 수 있도록 자꾸 반복해서 해석 연습 꼭 하십시오. 이 단어들만 제대로 외워도 시험장에서 꽤 많은 퍼센테이지로 여러분이 어휘를 캐치하고 있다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꼭 이 나와 있는 단어들 무조건 100% 암기할 수 있도록 해석 연습 반복적으로 꾸준히 열심히 하십시오. 그렇고요. 자, 600 플러스 넘기기 강의 내 모든 어휘는 빈출 어휘로만 구성됐다는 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휘 당연히 외워야죠. 한데 쓰임도 같이 기억하십시오. 방금 앞서 얘기해 드렸다시피 greatly 같은 부사, 매우란 뜻이에요. 어휘 쓰 뜻 기억하셔야죠. 하지만 쓰임도 greatly란 부사는 형용사, 원래 형용사를 꾸미는 거랑 안 써요. 동사를 꾸미던가 pp랑 꾸밉니다.